네, 좋아요. 네. 하나, 엎드리면서 그냥 편안하게, 아, 치지 마. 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엎드릴 거예요. 엎드리면서, 자, 시작. 딛고 나가. 그냥 엎드릴 거야. 엎드리는데 쭉, 그렇죠. 지금이 좋다. 오히려 지금이 좋아요. 딛고 나가. 자, 딛고 나가. 딛고 끝을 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여기서 그냥 툭 엎드렸어.
밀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쵸?
밀어야 돼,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나가세요. 엎드렸어.
왜?
나가세요. 좋아요. 그때 팔만 앞으로 쑥. 그렇죠. 그때 팔만, 자, 팔 핀 상태에서 팔만 앞으로 살짝. 그렇지. 밑으로 살짝. 그렇지. 요렇게만. 느낌?
안녕하세요.
저기 선생님 몸 전체가 너무 뻣뻣해.